요미 혼자 나올까?
어, 요미 나왔다.
어, 나왔어.
요미야, 어.
요미 엄마한테 나왔어. 요미야, 요미, 요미야, 괜찮았다. 혼자서 우리 애기.
요미 코 인사.
아이고,
아이고, 엄마 아빠 왔다.
아이고, 괜찮았다. 우리 애기, 우리 애기, 오, 우리 애기 보고 싶었다.
보고 싶었다. 안아봐, 안아봐.
어짜, 요미. 음.
뽀뽀하네. 아이고, 요미.
우리 애기 혼자서 힘들었어.
심심했어.
아유, 에어컨 틀어놔서 힘들었어, 우리 애기.
<laughs> 귀여워.
음, 우리 애기. 힘들었다?
아이고, 얼굴 갖다 대.
음, 너무 귀엽지?
귀여워. 응. 너무 심심했어. 엄마 아빠 없어도 하루 동안.
아유, 우리 애기 내려둘까?
응.
아이고, 우리 애기. 아, 아빠한테 가.
응. 응, 응, 귀여워.
아빠 냄새 바로 맡아.
음, 보고 싶었어.
음, 보고 싶었다. 꼬리 올라간 것 봐, 얘.
엄마한테 와.
꼬리 올라간 것 봐, 우리 애기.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이뻐. 응, 응, 응.
아이고, 이뻐.
귀여워. 혼자 잘 있었다, 우리 애기 처음인데?
응.
음.
심심했다, 우리 애기. 응.
음, 여기 딱 앉았어, 엄마 아빠 옆에.
아이고,
음.
우리 애기. 음, 음, 귀여워. 얌전해. 응? 이렇게 가까이 앉아있는 케이스가 많지 않은데.
음. 맞아. 요미. 음. 음. 아, 나 핥아.
<laughs>
요미 어디가?
요미 밥 먹어. 밥.
요미!
<laughs> 밥 먹어, 요미. 맛있게 먹어. 어, 그렇지, 그렇지. 어이구, 맛있다. 아이고, 맛있다. 밥을 안 먹고 있으면 어떡해, 요미야.